딱 여기서 시가선을 터치를 해주죠. 그럼 뭐다? 여기서 매수. 이렇게 stochastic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시가선과 stochastic의 조합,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거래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외 선물의 시조새, 올해 거의 25년차 해외 선물 한 구멍만 판 전문가 남한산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tochastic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tochastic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짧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게 stochastic이죠. Stochastic은 보시게 되면 K와 T 이렇게 두 개의 선으로 진행이 되죠. 두 개의 선으로 진행이 되고 골드 크로스가 됐느냐 데드 크로스가 됐느냐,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된 구간에는 매수 관점으로 본다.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된 구간에는 매도 관점으로 본다. 그리고 과매수권이냐 과매도권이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주로 활용하는데 stochastic 같은 경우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Stochastic 속성값입니다. 보통 15, 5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60분 캔들 기준이에요. 15분, 30분, 일봉, 이때는 이 값이 또 달라져요. 이걸 갖다가 다 똑같은 뭐 5분 캔들에도 쓰고 3분 캔들에도 쓰고 15분 캔들에도 쓰고 그렇지 않습니다. 각 캔들마다 이 속성값은 바뀌어요. 이 속성값은 60분 기준이에요. 그리고 stochastic은요, 60분 이하에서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60분 이하에서는 계속해서 이 시그널이 정확하게 우리한테 오지가 않아요. 60분짜리도 이 시그널을 정확히 우리가 보기가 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근데 이걸 5분짜리로 본다? 아, 지금 5분짜리로 봤더니 과매도권이야? 이제 매수 쪽으로 우리가 봐야지. 이런 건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stochastic은 우리가 60분짜리로 보고 어떻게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60분짜리로 보고 지금이 과매수권이냐 과매도권이냐 골드 크로스가 났느냐 데드 크로스가 났느냐, 이 부분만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 과매도권도 보질 않아요. Stochastic 보긴 봅니다. 굉장히 제가 또 좋아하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ochastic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divergence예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이 우상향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어찌됐든 간에 전고점보다 높죠. 근데 보조지표는 약간 우하향이죠. 이게 하락 divergence예요. 앞으로 어떠한 지점을 지지를 못 받으면 돌파가 돼버리면 이제 급락을 할 거다를 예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데드 크로스가 난 이후에 우리는 급락할 확률이 높다. 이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divergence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는 안목을 키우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리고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가격이 전저점보다 더 내려왔죠. 근데 보조 지표는 뭐예요? 안 내려오고 오히려 올라가 있죠. 이건 뭐다? 상승 divergence예요. 이 이후에 골드 크로스가 났죠. 골드 크로스가 나면 이렇게 상승을 한다. Divergence를 우리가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stochastic이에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카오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추가적인 설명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요합니다. Stochastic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여기 형광색으로 보이는 건 시가선입니다. 이 시가선에 대해서는 제가 전 강의 시간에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먼저 보도록 할게요. dead close가 났다 그러면 막연하게 매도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dead close가 났다 그러면 시가선 하향 이탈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나왔지만 이 전까지만 해도 어떻습니까? 아, 이거 계속 올라가는구나. 현재 시가 위니까 뭐예요? 일봉상 양봉이겠죠. 아, 계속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dead close가 났어. 근데 쭉 떨어져. 떨어지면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들어가는 타점은 어디다? 시가를 깨고 내려왔죠. 그러면 시가 깨고 내려온 이 캔들 확인. 그리고 그 다음 캔들에 진입. 뭘로? 매도로. 왜? dead close가 일어났기 때문에. dead close가 일어나가지고 무조건 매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한 가지 우리가 검증을 하자 이거지. 그게 더 좋지 않아요? 필터링 하나만 하는 것보다 두 번 필터링을 하는 게 더 낫겠죠. 이게 바로 두 번 필터링을 한 거예요. stochastic 60분짜리 dead close 발생. 그러면 나는 어떻다? 60분 캔들 시가선 아래로 완성봉이 되면 그때 진입을 하겠다. 그러니까 어때요? 내려갔죠. 그 다음 봅시다. 여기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났어. 여기에서 매도, 여기에서 매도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요? 여기에서는 들어갈 수는 있어요. 여기는. 근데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요. 왜? 골드 크로스로 지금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자제를 할 수는 있다. 매도는 못 들어가고 자제할 수 있다. 매수도 못 들어가요. 왜? 시가 아래에 있죠. 골드 크로스가 난다. 시가 위면 매수, 시가 아래면 거래 안 한다. 이건 공식입니다. 골드 크로스가 났어요. 그러니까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시가 위로 딱 올라왔어. 여기서 확인. 그 다음에 진입하려고 그랬는데 시가가 안 왔어. 몇 틱 차이로 안 왔어. 인내하고 기다렸더니 정확하게 시가를 때려주죠. 여기서 진입. 그러면 수익 쉽죠. 봅시다. dead close가 딱 발생이 됐어. 시가 위죠. 그러면 여기 내려오면 원래는 여기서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죠. 시가선 위는 뭐다? 매수다. 당연히 매수로 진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됐어요. 근데 뭐다? dead close가 현재 일어난 상태다. 그러면 dead close가 났을 때는 뭐예요? 매수 자제, 매도 진입. 그러면 기다려야죠. 계속 지금 여기는 dead close 구간이에요. 계속 기다렸더니 드디어 시가 아래를 깨지고 떨어지네. 어때요? 이제 두 개 다 맞죠? 조건이. 그러면 여기서 확인. 그 다음 캔들에 정확히 시가 터치해주죠. 진입. 얼마나 쉬워요. 기계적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났어요. 골드 크로스 나면 뭐다? 매도 자제, 매수 진입. 조건은 뭐다? 시가선 돌파. 기다렸어. 시가선 여기서 돌파됐어. 근데 그 이후에 시가선은 안 왔는데 어때요? 딱 여기서 시가선을 터치를 해주죠. 그럼 뭐다? 여기서 매수. 이렇게 stochastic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시가선과 stochastic의 조합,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거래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여기가 지금 뭐 과매도권이니까 나는 매수 준비해야지. 여기가 현재 과매수권이니까 매도 준비해야지. 이건 옛날에 그냥 촌놈들이 썼던 거예요. 여러분들 stochastic 세팅하면 과매수권, 과매도권, 선 그어져 있죠? 이거 안 쓰는 거예요. 요즘에는 스토캐스틱은 골드 크로스냐 데드 크로스냐 divergence가 발생이 됐느냐 이때만 활용을 하는 겁니다. 또 궁금하신 거 카톡 밑에 링크 걸어져 있으니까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문의를 해주시면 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설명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남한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